이천십팔 학년도 고이 삼월 모의고사 삼십이 번 빈칸 문제인데요. 답을 찾을 수 있는 부분은 여기였어요. 어찌됐든 중심 소재는 네 살, 여섯 살, 여덟 살 소년인데 여섯 살, 여덟 살 중에서도 얘네들은 used language니까 언어를 썼어요. 언어를. 근데 뭐 하기 위해서는요? Overcome temptation이에요. 유혹을 이겨내기 위해서 언어를 썼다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여기도요. 사용했는데 self-talk이니까 결국은 언어거든요. self-talk이요. 자기 스스로 말한다는 것이요. 근데 뭐 하기 위해서요? 유혹을 이겨내기 위해서라고 다시 쓴 것뿐이거든요. 근데 유혹을 이겨낸다라는 건 달리 말하면 욕망을 억제하고 통제하는 게 이기는 거예요, 결국은요. 그래서 욕망을 억제한다는 게 행동을 규제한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게 조금 더 큰 개념입니다. 답이 몇 번이냐면 삼 번이에요. 그래서 regulate their behavior이 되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같이 한번 그럼 답이 맞는지 볼게요. In one experiment, 한 실험에서 children, 아이들이 were told 들었대요. 여기 접속사 that이 생략됐습니다. that 이하를 들은 거예요. They could have 가질 수 있다고요. One marshmallow treat니까 하나의 마시멜로 간식을 받을 수 있다고요. 근데 솔직히 마시멜로 우리나라 사람들은 별로 안 좋아하지 않니? 미국 애들은 완, 어, 좋아해? 아, 좋아하는구나. 네, 마시멜로 좋아하니? 아, 별로 안 좋아해? 좋아해? 아, 먹어본 적 없어? 어이구, 그럴 수도 있죠. 초코파이! 먹어봤어, 초코파이? 그 안에 하얀색 말랑말랑. 그게 마시멜로인데, 얘들아, 이게 미국에서 되게 많이, 아, 선생님 사대주의 아닙니다, 절대. 이게 미국에 있었던 경험을 얘기해 주는 거 보니까, 미국 애들이 좀 나름 즐겨 먹는 게 뭐냐면, s'more이라는 게 있는데, 그 걔네 파는 비스켓이 있어. 좀 두꺼운, 약간 두꺼운 건데, 우리, 우리는 뭐, 굳이 그런 비스켓이 아니더라도, 뭐가 있을까? 에이스? 아니면 뭐, 참크래커 이런 것들을, 그 초콜릿이 약간, 뭐 밀크로 해도 되긴 하는데, 약간 씁쓸한 맛 나는 다, 다크 초콜릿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에 마시멜로를 사이에 놓고 초콜릿 넣고 위아래 크래커를 딱 놓은 다음에 렌지에 살짝 돌려. 그럼 이게 살짝 이렇게 눌려가지고 약간 부드러워지거든, 녹아서. 그거 진짜 맛있어. 선생님 먹어봤는데 처음에 먹어본 적 있구나. 와, 완전 진짜 난리 나요. 그리고 선생님 처음 놀, 그 미국 갔을 때 처음 되게 이상했었던 게 샐러리 알지? 초록색 그, 그 채소. 거기에 땅콩 peanut butter 있잖아. 땅콩잼을 발라먹는 거야, 애들이. 그래서 어, 뭐야 저거? 했는데 먹었는데 왜 의외로 맛있더라고. 진짜 의외로 맛있어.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었어. 그리고 처음에 <laughs> 되게 창피한 건데 처음에 외국 친구가 파티를 부른 거야, 선생님을. 근데 걔네들은 다 앞마당에 있거든. 거기 선생님 좀, 좀 시골이었거든. 주립대 쪽이라서. 근데 앞마당에 있는데 거기서 잔디에서 그릴을 굽고 막 하는데 걔네는 "You wanna come to my party?" 하면 파, party라는 말 자체가 우리나라 처음에 모를 때 어떤 생각나니? 뭔가 좀 격식적이고 형식적이고 그럴 것 같잖아. 선생님 그래서 나름 이- 있는 힘껏 그 유학생들 불구하고 차려입고 갔다 되게. 근데 애들은 막 되게 추리닝 차림에 되게 막 널, 널널하게 있으면서 막, 막 놀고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선생님만 가- 갔는데 나만 막 격식 차리고 간 거고 다른 애들은 다 선생님 보면서 왜 혼자 뭐 어디 클럽 가나 이 생각을 했었을 거 아니야. 그리고 파티를 놀러 가면 다 자기가 하나씩 음식을 만들어 가. 그 집주인은 보통 고기를 대접을 하지만 서빙을 하지만 뭐 푸딩을 만들어서 가져오거나 아니면 뭐 라자냐를 만들어서 가져오거나 뭐 이렇게 가져오는데 선생님은 그때 뭘 만들어 갔냐면은 갈비. 되게 좋아한다? 선생님 나름 그래도 요리에 막 자꾸 옆으로 세서 죄송한데요. 요리에 일가견이 있거든. 이런 말은 좀 그런데 너네들 요리에 진짜 중요한 성분이 뭔지 아니? 재료가? 요리에 정말 필요한 거. 아, 그러죠. 손맛 이런 거. 이런 건 솔직히 조금 그 정성 이런 건 약간 추상적인 거고 진짜 맛있게 여러분들 할 수 있어요. 조미료를 넣으면. 선생님께서 다시다 내지 미원 거기 한인 슈퍼 있거든. 다 가가지고 그거만 싹 넣으면 이제 막 애들이 막 Jesus Christ 하죠. Oh my God 하면서 먹죠. 자, 볼게요. 다시 옛날 생각나서. 마시멜로가 이렇게 파장이 엄청난 거죠. 마시멜로 파장. 그래서 만약에 they choose, chose to, 그들이 선택을 한다면 to eat, eat it immediately, 그 즉시 먹기로 선택을 한다면 어, 하나를 주는 거예요. But 하지만 뒤에가 더 중요한 거죠. Two treats, 두 개를 주겠다는 걸 어디에 목적어로 잡았구나. 하나를 준다고 했으니까 one, 하나를 준다고 뒤에 목적어. But you, they could have two treats네요. If they waited, 기다린다면요. 그렇죠? So most of the children, 대부분의 아이들이요. 뒤에서 주격 관계사 꿉니다. Who ranged in age from four to eight니까 네 살에서 여덟 살까지의 나이의 범위에 이르는 아이들은 chose to wait, 기다리기로 결심을 했지만 the strategies, 전략인데요. 명사 연달아 못 나오면 됐어요. 묶어주세요. 그래서 여기까지 묶으면 뒤에 진짜 동사 나와 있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된 거랬고요. 그들이 선택했던 전략들이 달랐습니다. 자동사로 썼어요. significant니까요. 엄청나게 달랐대요. The four years old, year old니까요. 네 살짜리 아이는요. Often chose to look at, 보는 것을 선택했죠. The marshmallows를요. While waiting, 기다리는 동안에요. 접, 접, 접속사 생략 안 한 분사구문입니다. 뭐뭐 하면서요. 뭐뭐 하는 동안. 이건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기다리는 동안에 마시멜로를 바라봤대요. 즉, 그게 뭐냐면요. A strategy 전략인데 동격으로 간 거예요. 앞에 있는 걸 요약 정리했다는 거죠. 근데 어떤 전략이냐면요. That is not terribly effective니까 매우 아주 그렇게 좋은 전략은 아니었, 효과적인 전략은 아니었다는 거죠. 너무 안 좋아 보여. 이게 본능적으로 억누르려고 하는 뿐이다. 침 질질 흘리면서 그렇지. 선생님 강아지 키우는데 선생님 강아지도 못 먹게 하면 침 이렇게 흘려요.
잔인한가요? 죄송합니다. 자, 그 다음에 in contrast, 그와 대조적으로. 그럼 역시나 네 살부터 탈락. 보통 중요한 문장은 뒤에 많이 걸린다라고 얘기했고요. 이건 좋은 전략 아니니까 여섯 살, 여덟 살 쪽으로 이제 집중을, 이제 집중을 하셔야 돼요. 여섯 살, 여덟 살짜리는 사용했대요. 언어를요. 그래서 아까 밑줄 쳤죠? 중심 소재. 언어를 사용해요. 뭐 하기 위해서? To help, 돕기 위해서요. 뭐를 도와요? to부정사의 to가 생략된 것 뿐이고요. 준사역 동사라서요. Overcome, 극복하는데 도움을, 주, 도움을 주기 위해서 언어를 사용한대요. 유혹을요. 비록 뭐일지라도요? 다른 방식이라 할지라도요. 그쵸? 그래서 여기서는요, they are 정도가 돼 있죠. Strategies가 are in different ways. 다른 방식으로 적용이 된다 할지라도 어쨌든 유혹을 이기기 위해서 언어를 썼대요. The six-year-olds니까 여섯 살짜리는요, spoke and sang이니까 말하고 노래 불렀대요. To themselves니까 그들 스스로에게요. 문장은 나왔습니다. 문장 끝났어요. 컴마 찍고 ing. 뭐 하면서요? Reminding, 상기시키면서요. 접속, 아니, 가, 어, 목적어, 간접 목적어고요. 여기 대시 생략된 직접 목적어 문장입니다. 그래서 그들 스스로에게 that 이하를 말하고 노래 부르면서요. They would get more treats. 더 많은 간식을 먹을 거라고요. 두 개의 마시멜로요. If they waited니까 그들이 기다리면요. 그렇죠? 어, 난 기다릴 거야. 두 개 먹을 수 있어 하면서 막 전혀 상관없는 노래를 부르는 거죠. 말을 한 거죠. 그렇죠? 스스로에게. The eight-year-olds니까요. 여덟 살짜리는요. Focused on, 초점을 맞췄죠. 어디다가요? Aspect, 측면, 특성들입니다. 마시멜로의 특성인데 뒤에서 과거분사가 꾸미고 있어요. Unrelated to, 연관이 없는 마시멜로네요. To taste, 맛에 연관이 없고요. 그 다음에 그 맛이라는 것은 such as appearance니까 외형이라든지 한마디로 맛에 연관이 없는 마시멜로의 특성이니까 such as는 엄밀히 말하면 aspect를 꾸며준 거예요. 외형, 모양만 지금 집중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그게 도왔어요. 아이들로 하여금 기다리는 걸 더 쉽게 도왔다는 거죠. 그래서 in short, 짧게 말해서 중심 문장인데 그거를 어떻게 빈칸으로 냈다. 결국은 빈칸은 뭐가 나올 확률이 높다? 중심 문장이 나올 확률이 높다. 다시 한번 언급이 됐죠. 그렇죠? 그래서 아이들은 사용했대요. 자기 스스로의 말을요. 뭐 하기 위해서? 자기 행동을 억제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regulate their behavior 삼 번이 맞네요. 그렇죠? 오케이.